안녕하세요. 냐미입니다. 참가 신청을 했던 사람입니다. 냐미라고 하지 말자. 캡처 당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냐미라고 하지 말자. 곤란해, 곤란해. 참가 신청을 했던 사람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포켓로그 대회가 연기가 되고 시간이 꽤 지났잖아요. 그런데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공지가 없어서 무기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혹시 중간중간에 정보 전달이 가능할까요? 대회가 안 열리는 거면 그것도 알고 싶습니다.
그냥 혹시 대회 어떻게 되는 건가요? 라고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고소하는 줄 알겠네. <laughs> 아, 천지지 감사합니다. 알죠. 유쾌하겠습니다. 유쾌하겠어. 안녕하세요. 참가 신청을 했던 사람입니다. 혹시 대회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오케이. 진짜 잘 몰라서. 이렇게 하면 돼요? 아우, 짜쳐. 이거 보는 사람도 나 냐미다 대회 여냐 안 여냐. <laughs> 내가 뭐라고.
방금은 진짜 준내 화나서 주절주절 떠드는 것 같음.
<laughs> 아, 그래. 아, 그래. 난 좀 자세하게 <laughs> 말해야 되는 줄 알고. 천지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어차피 제가 우승할 텐데 대회 안 하면 저한테 상금 주세요. <laughs> 크 붙여달라고. <laughs> 뭘 이거지야. 이거만 보내. 뭘 이거지다요. 그냥 대회 어떻게 되나 하면 써라. 이렇게. 아, 이것만. 근데 이것만 보내면 너무 그거지 않나. 안녕하세요. 혹시 참가 신청했던 사람입니다. 이렇게 하자. 진짜 잼민이 같네. 근데 공지만 있고 다른 게 너무 없는데. 원래 모를수록 용건만 간다니까 매너야. 디그다 빼라고? 아니, 근데 포켓로그 대회면 디그다 다 알잖아요. 그러면 오히려 유쾌하지 않아요? 어차피 다 이제 포켓로그 대회라서 디그다 다 아는데, 이 사람은 다를 디그다로 바꿨네. 꽤 놀 줄 아는 놈인가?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? 꼭스샘. 나 이거를 컨트롤 C 했는데? 디그다 했어. 냐미 보냈어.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잠깐만. 왜
그냥 상금 놔주면 되는 거 아닌가 대한 고고.
상금 낮으면 되는 거 아닌 가디언? <laughs> 야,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 괜찮다, 괜찮다. 진짜 괜찮은데? 그거 진짜 괜찮은데요? 진짜 괜찮은데요? 진짜 괜찮은데? 진짜 괜찮은데? 가디언 진짜 힙한데요? 너 되게 잘했다. 개혁지 무슨 소리야. 이렇게 보냈어요. 안녕하세요. 참가 신청했던 사람입니다. 혹시 대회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아, 된 건 가디언 쓸 거야. 아, <laughs> 진짜.
아, 깜이다. 아니, 어떻게 되는 건 가디언 할 거야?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수정하면 수정됨 때문에 개짜쳐진단 말이에요. 여기 수정됨 된단 말이에요. 이거 개짜치잖아. <laughs> 이건 개짜치잖아. <laughs> 그냥 화가 난다고. 디그다부터 짜치다고요? 삭제하고 치라고. 이미 개짜쳐서 괜찮다고요? 기다려보심. 오, 쉣. 이거 괜찮은 건가? 하란다고 진짜 하늘하니. 안녕하세요. 우리 참가 신청했던 사람입니다. 디그다 혹시 대회는 어떻게 되는 건가? <laughs> 수정됨. 아니 개짜치 뭐지 개짜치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 수정됨 있으면 개짜친다고. 대 어떻게 되는 건가 니안. 근데 강퇴시키다니 무슨 말이야 냐미야. 어? 아니 왜요? 넌 사람이 짜쳐서 <laughs> 괜찮아. 아니 삭제하라고. 삭제콘 안 돼. 왜냐면 알람 다 간단 말이에요. 이거 대회라서 다 알람 켜뒀을 텐데 저 알람 갔는데.
이려는 뭔데 수정됨이 있는데도 디그다랑 가디안이 들어있지? 이미 저거 쓴 시점부터 개짜친데 수정됨이 뭐 별거인가?
우이. 천지님 감사합니다. 수정됨 별거냐고요. 이 자식은 뭔데? 가디안이랑 디그다 들어있지. 아니 근데 힙하지 않아요? 뭔가 좀 유쾌한 사람 같잖아 냥냥씨. 이거 되게 유쾌한 사람이잖아. 내가 봤을 때 괜찮아요. 유쾌한데? 수정됨이 활용 점점이라. <laughs> 아니 내가 봤을 때 유쾌한 사람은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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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마. 괜찮아 괜찮아.